위메이드는 진짜 호재가 3개 연속을 띄우면서 이만큼 올라간 거죠. 위메이드를 볼 때 호재가 3개라는 걸 알아야 돼요. 얘는 왜 갔죠? 첫 번째, 오징어게임. 두 개라고 할 수도 있고 세 개라고 할 수 있는데 두 번은 이제 신작 게임 출시인데 미르4 출시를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복합 호재를 엮인 게 3-라고 하죠. 요즘에 갑자기 NFT 뭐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코인을 연동해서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변조하지 않는 그런 기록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NFT까지 엮이면서 계속 올라갔죠. 이렇게. 이 차트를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은 이제 못 사겠죠. 근데 이런 얘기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미르4 출시하는 기대감, 미르4에 대한 소식들, 그런 게 대중들한테 크게 알려지지 않았을 때, 그리고 오징어게임 뭐 관련주라는 거, 그때만 이슈만 해도 이 초창기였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이 되겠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그러니까 누구보다 언론에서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지금처럼 막 NFT가 너도 나도 NFT 하겠다 막 이렇게 할 땐 이미 이렇게 올라 있다는 얘기고, 그 전에 시세 초입은 우리가 충분히 그런 이슈들이나 이런 차트의 흐름을 봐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제일 차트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지지나 저항을 잘 체크하고 그걸 뚫어주는 힘이 얼마나 강한가, 이제 그런 걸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 이슈가 이런 데서 나와요. 여기 이미 자리를 여기는 미리 세력들이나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 이제 기사를 본격적으로 나오는 건 여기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 여기 어디 데서. 이날 뭐가 나왔겠죠? 미르2, 미르4 이렇게 나왔죠. 이게 뉴스로 나온 날은 이날이지만 이날이잖아요. 결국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미르4 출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오징어 게임은 아마 도중에 어딘가에서 연관주로 터져가지고 더 잘 가는 데 썼을 거고, 근데 이게 평소에 게임 흐름을 관심 있게 보는 사람들은 이미 게임 쪽 뉴스를 미리미리 찾아봤으면 이런 데서 다 미르4가 언제 출시되고 어떤 기능이 있고 NFT를 쓸 거다 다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HTS에 뜨고 주식시장에 뜬 기사는 여기지. 이것만 봐도 얼마나 내가 미리 미리 이 위메이드라는 대한 종목, 게임에 대한 이해, 게임에 대한 이슈들, 그런 걸 미리미리 알고 싶다 그러면 이거 충분히 사서 투자 관점에, 단타가 아닌 투자의 관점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왜 그렇게 못했다고 생각하면 관심이 없거나 스스로 노력을 안 한 거예요. 이슈를 찾아보고 해야지. 차트를 봐도 새로운 흐름이 나오잖아요. 차트의 의미 있는 흐름은 제가 볼 때는 기존의 흐름에서 바뀌는 부분은 이런 흐름입니다. 특히 이날 이렇게 되는 거. 여기도 들어왔고, 기존에 이렇게 하고 밀린 경우는 이렇게 밀리면 사실은 별 호재가 없거나 작전이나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밀리면 그냥 이대로 밀렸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를 상식적으로 여기에 다 물렸던 사람들을 다 살려주면서 이렇게 큰 봉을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차트의 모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면 무조건 관심을 가져야 돼요. 하다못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종가 베팅을 하기도 해요. 이런 모양에서는. 모양의 의미라기보다는 이런 수급을 이해를 하는 거죠. 이런 흐름에서는 종가 베팅도 해요. 좋은 자리죠. 여튼 뭐 이렇게 만들어주고 큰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오고, 그리고 못 샀다 그러면 또 누를 때 기다리는 거지. 어쩔 수 없지 뭐. 나오고, 그죠? 또 가죠. 계속 가죠. 눌러주고. 자체가 이렇게 추세를 따라가면서 눌러주는 흐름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관심만 갖고 있으면 이게 다 시세 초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미르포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게임을 미리미리 알아서 위메이드라는 종목에서 새로운 신작을 출시하는데 그게 미르포고 또 블록체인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걸 출시한다. 뭐 그걸 미리 알았다면 이런 기회에 계속해서 사는 거지. 내가 투자할 거면. 그랬으면 그냥 그대로 손해날 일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추세가 꺾일 때까지 들고 있었겠죠. 추세가 안 꺾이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는 거고, 추세가 안 꺾였잖아요, 아직까지도. 지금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데서 조금씩 정리를 할 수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럼 조금 이런 데서 이제 정리를 좀 하고 할 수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크게 먹는 거는 미리미리 되게 부지런하게 이슈를 챙기고, 그런 게 필요합니다. 이런 거 뒤늦게 뉴스를 보고 뒤늦게 남들 이제 다 이렇게 수익 엄청나게 난 상태에서 막 시장한다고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갈 수가 있는 사람이 많죠. 근데 물론 이게 더 갈 수는 있지만 이미 오름폭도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 대비해도 거의 700%네. 700%. 여기서 이까지가 700% 오른 거예요. 700%. 근데 여기서 내가 투자 관점에 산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투자 관점에 못 사요. 이게 파동으로 봐도 여기를 1파로 보면 여기가 2파가 되는 거고, 여기가 지금 3파가 되는 거고 4파고, 반대로 여기를 1파로 보면 여기가 2파고 여기가 3파인데 기존으로 3파가 다 나왔기 때문에 다 3파까지 나온 이상 나온 대회를 투자의 관점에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하여튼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충분히 기회가 있었고, 결론은 이 시장에서 이슈가 나올 때 타면 이미 늦는 경우가 많다. 시장이나 뭐 어디 리딩방에 이런 데 나오는, 또 유튜브에 나오는 이런 이슈보다 나는 먼저 이런 종목에 관심을 갖고 내가 더 그런 뉴스를 더 빠르게 항상 매일매일 체크를 하고 관심을 가지고 해야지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미리미리 선침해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게임주를 할 거면 게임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겠죠. 게임주에 대해서 잘 크게 먹겠다는 사람이 게임에 대한 관심이 아예 없고 게임도 안 하는 사람이다. 물론 게임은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게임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되겠지. 게임 회사에서 어떤 게임을 만들고 이 게임은 흥할지 안 할지를 미리미리 자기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예를 들면 리니지 W 같은 경우는 왜 망했겠어요? 리니지 W는 사실 저는 이게 망할 줄 알았거든. 근데 게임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리니지 W도 나온다, 미르4도 나온다, 둘 다 똑같다 생각하고 막 달려들었으면 얘는 물렸단 말이에요. 그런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기르려면 이 게임 시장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좋은 기회가 왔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